근데 저희 같은 스타일이 좀 회사 작업이 좀 힘든 게 회사
아, 그렇죠.
음,
작업은 좀 얼굴 그릴 일이 없어요.
네,
맞아요.
얼굴 다 맨날 옷만 그리고 얼굴은 뭐 다른 사람 작업이나 3D 쓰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뭔가 저는 프리랜서 원화가 겸 일러스트레이터고요.
맞습니다. 네.
강의도 조금씩 하고 일한 지는 시작한 지는 한 20년 가까이 됐는데 한 18년? 18년?
18년 정도.
이게 18이라는 숫자 좀 그러니까
아, 네.
그때가 막 뮤 일러스트 올라오고 그럴 때였거든요.
예, 맞아요. 그때 뮤 한창 할 때.
네. 아, 이거를 라인을 이렇게 많이 딴다고? 난 귀찮아서 못 그리겠는데.
맞아요. 진짜 끈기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라인 따는 게 제일 간단해요.
아, 오히려.
아, 그쵸.
그러니까 라인을 딴다라는 게 없는 형상에서 라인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미 그려놓은 거 이제 깔끔하게 하려고 이렇게 그 위에 대고 라인만 한번 따주는 거라서 이게 제일 간단해요.
와. 진짜. 얼굴 근데 진짜 이쁘게 그리신 것 같아.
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, 특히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있잖아요.
와.
그러니까 막 집중력이 떨어져 있을 때 다른 거는 잘 안 되거든요.
네.
특히 색이나 빛 관련된 작업은 컨디션이 떨어지면 이게 잘 안 돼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해도 망쳐지고 막 이렇게 형태가 명확하게 안 나오는데 라인 따는 작업은 아무리 피곤하고 체력이 떨어져 있어도 그냥 하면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 그나마. 정리하는 거니까 그냥.
그래서 lasso tool은 조금 다른
그리고 lasso tool. <laughs> 아, 그래요?
아, 저도 그 라소툴은 다르다고 생각해요.
건데,
다르긴 하죠. 여러분, lasso tool이 뭐냐면요, 여기 보시면은 그 영역 지정을 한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airbrush로 해가지고 아무튼 그 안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데, 네, 영역 지정이죠.
영역 지정이죠. 말 그대로 영역.
그거를 하셔서 계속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 그거에 대한 또 이야기를 이따가 하긴 하겠습니다. 근데 오, 여기 또 좀 찍어주시고, 이거 얼굴이 진짜 너무 이쁘게 잘 그리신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얼굴 딱 잘 나오면 저도 좀 작업에 좀 더 집중력이 생겨요.
다른 것도 잘 나오고. 맞습니다. 저도 그래요.
이건 좀, 근데 제가 인슈님 작업을 몰랐는데 저랑 약간 그 과가 비슷해요.
네, 저도 그래요. 네.
약간
어,
<laughs> 얼빠, 얼빠.
이분 또 예, 약간 그런 좀 얼굴에 비중 많이 두는 스타일.
<laughs> 예. 예.
예, 얼굴부터 좀 파서 얼굴 잘 나와야지 다른 데 그릴 마음이 생기는 스타일.
얼굴, 네. 오면은 다른 게 돼. 예, 안 되면은 이게 계속 고치게 되고.
약간. 근데 저희 같은 스타일이 좀 회사 작업이 좀 힘든 게 회사
아, 그렇죠.
음,
작업은 좀 얼굴 그릴 일이 없어요.
예.
맞아요.
얼굴 다 맨날 옷만 그리고 얼굴은 뭐 다른 사람 작업이나 3D 쓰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뭔가 내가 이렇게 좀 그런 것들이 쌓여서 저는 좀 자연스럽게 프리랜서로 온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 라인 따시네요, 이제 또.
예, 이제 이게 마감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저 과정이 마지막 라스트의 그림을 정리하는 과정이에요. 예. 그래서 깔끔하게 마지막에 정리한 한 70%, 80% 정도 됐을 때 저 과정을 해요.
어시스트도 줄이시고.
그러니까 마감 한 3일이나 이틀 전에. 예, 저거 하면 이제 오늘 내일 이제 마감 짓는다는 마음으로.
아, 그런 식으로 아예 스케줄을 그렇게 짜시는군요, 지금.
그것도 이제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여기 마감 와서 막 덧칠해서 수정하니까 선을 또 따야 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네네.
그걸 두 번, 세 번 하다가 그걸 한 1년, 2년 하다가 이제 익숙해져서 조금 더 최적화됐죠. 이거 그리는 건 이제 최근에 그래도 어쨌든 최적화된 방식으로.
제가 엄청 그 얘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. 이승희님이 진짜 좋아한다 내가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요즘 최근에 내 그림들의 트렌드를 바꾼 게 이승희님이다. 이런.
전 그래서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여자분이신 줄 알았어요.
정말 의외인데요.
<laughs>
<laughs>
뭐라고?
아니, 아니, 아니.
인슈님은 그런 사람인 거야.
아니 저분은 그냥 여자면 <laughs> 그냥
<laughs> 뭘 좋아한다 하면 무조건 여자인 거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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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여자인 거예요.
아, 네.
좋아한다고 하시니까.
이제 여러분들 캐릭터를 정확하게 이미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는데.
네.
이분들도 다 알고 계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정말 왜 그래 도대체.
근데 요즘은 이게 뭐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. 요즘은.
네.
저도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실사풍 프로젝트에서 뭐 브러쉬질을 해서도 그려보고 뭐 반시사 프로젝트에서 더 cartoonic하게도 작업해보고 다 해보다가 airbrush는 처음에는 되게 선호하지 않았어요.
맞아요.
airbrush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호불호 갈릴 수 있어요.
아, 그쵸. 네.
왜냐면 좀 질감이 있는 터치감 같은 걸 좋아하거나 이러면 airbrush가 되게 그 반대 방향의 툴이거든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저도 그런 시절이 있기 때문에 아예 안 썼어요.
네, 맞아요. 음, 음, 음.
아예 안 쓰다가 저는 좀 약간 경계선을 깔끔하게 떨어지게 하는 거에 저는 그거는 좀 제 스타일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모르겠는데 경계선을 정말 분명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.
그래서 lasso tool이죠. 네. 어, 어, 어.
그림을 그리면서. 이거는 사실은 뭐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이 경계선을 깔끔하게 그리려고 하니까 확대해서 뭐 브러쉬 팁을 되게 작게 해서 몇 번 더 긁어줘야 되잖아요,
네.
네, 그렇죠.
이거를.
맞아요.
맞아요.
근데 이게 너무 노가다 같은 거예요.
그렇죠. 맞아요.
이 그림 사이즈는 큰데 이거를 깔끔하게 그리려고 펜으로 팁을 작게 해서 브러쉬를 하는 게 이거는 좋은 방향이 아닌 거예요.
그래서.
그러니까 실루엣 작업할 때 위주로 lasso tool을 썼었는데 이제 경계선 작업 쪽으로 쓰려고 이제 하니까 lasso tool을 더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제 lasso tool이랑 궁합이 좋은 브러쉬를 찾은 거예요.
그쵸. 음, 음, 음.
한번 그냥 해보자 이래가지고 쓰게 된 게 몇 년 지나서 그냥 이렇게 된 거예요.
네. 아, 그럼 아까 그 그림 한 장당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 대략 걸리세요?
빡세게 하면 2주 잡거든요.
2주. 아까 그 그림은 얼마나 걸리셨어요?
근데 일 받을 때는 3주로 계약을 하는데 실제 작업은 그 3주 중에서 2주 이하예요.
아, 그럼 좀 급하게 그렇게 주는 건 돈을 더 주나요?
아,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조금 그럴 때는 조금 더 불러도 오케이 나는 경우가 많죠. 네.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.
사실 단가 궁금해가지고.
아, 단가.
오프, 끄고
그럼 이거 꺼야 돼.
단가는 5%. <laughs> 단가는 5% 얘기.
알려주시나요? 아, 오케이. 그러면 또 질문 또 있거든요.
네.
수익은 얼마나 되나요? 뭐 연봉 얼마인가요?
우선 끄고 얘기하자고요, 그런 거.
이거, 아, 그건 끄고 이야기하자고?
그러니까 이거는 저도 이제 좀 약간 힌트는 드리고 싶은데
<laughs>
네.
어떻게 말을 돌려서 얘기해야 될지. 저 소위 말하는 억대 연봉은 찍어봤고 근무할 때 옛날에도 인센티브 포함해서 거의 억 가까이도 한 번은 받아봤어요.
네.
근데 그런 인센이 자주 나오진 않았고
아, 네네.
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막
말하면 때리나요?
<laughs> 네, 때립니다. <laughs>
근데 다시 회사로 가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?
작년 말에 딱 회사 나올 때는 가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. 아, 다시는 안 가.
네.
<laughs> 이런 느낌.
아니, 왜냐면 저
한 반년 지나면 또 약간 스멀스멀 와요.
음,
지금 주력하고 있는 게 잘 하려고 집중할 때 옆에서 딱 옆구리 쑤시는 사람이 나타나요.
음.
아,
야, 너 저기 뭐 있는데 너 데리고 뭐 해보려고 한다는데 생각 있냐?
음, 음.
이러고 딱 갑자기 와요. 이렇게 내가 느슨하게 놀고 있을 때는 연락이 안 오다가
그러면 또,
맞아요.
딱 집중할 때 옆에서 탁 쑤시는 사람이 딱 나타나요. 그러면 그때 딴 생각이 확 들어요.
맞아요.
처음 그릴 때는 다 색도 모자랄 거고 형태가 모자랄 거고 인체 다 모자라잖아요.
음, 네, 네,
그럼 순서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캐릭터 그리는 분들은 인체부터.
음,
음.
음,
인체는 끝이 없어요. 지금 또 제가
맞아요.
그쵸, 그쵸.
인체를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뭐 석가님의 해부학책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 지금 또 봐요.
음, 음, 네,
이렇게 옆에 껴놓고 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안다고 생각해도 잘 모르고 그 아는 걸 또 어떻게 더 맛깔나게 뭐 최적화해서 표현할까 이런 또 고민의 단계로 가면 또 다시 봐서 공부를 해야 되고, 그래서 인체는 끝이 없기 때문에 뭔가 내가 뭘 공부해야 될지 모르면 제일 기초는 데생인데, 그러니까 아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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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말했던 구를 구답게 그리고 정육면체처럼 그리는 거가 제일 기초인데 그게 좀 재미가 없고 지루하니까 인체 위주로 많이 그리면서 좀 하는 건 어떨까.
음. 그럼 배경은 구도인가요, 역시?
저도 배경 업무를 조금 보긴 봤는데 전 위메드 근무할 때는 거의 1년 중에 한 거의 8, 9개월은 배경만 했어요.
배경 말 잘하시잖아요. 깜짝 놀랐거든요, 사실. 네. 아,
음.
원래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,
뭘 연습을 해야 될까요, 배경은?
배경은 저는 그냥, 아니, 사실은 지금은 배경 쪽에 뭐 좀 노하우 있는 강사님들이 워낙 많아서 사실 좋은 조언을 받으실 때가 너무 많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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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긴 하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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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저보다 수준 높은, 그냥 이거 제 포인트에서 조언을 하나 드리면, 저는 느꼈던 게 인체랑 그 배경은 선이 달라요.
아, 네, 네네.
그러니까 인체는 곡선이고
음.
음,
라인 자체 근육들도 근육이잖아요. 그러니까 곡선이에요.
네네, 네, 네.
그러니까 전 풍선처럼 그리거든요. 그래서 배경은 직선, 무조건 직선, 이렇게 그냥 직선을 수도 없이 그리면서 이제 익숙해져야 되는 감각 체계가 좀 다른 것 같아요.
직선.
음.
제가 생각할 때는. 그러니까 쓰는 선 자체가 직선이에요.
아, 음,
그러니까 뭐 마음 놓고 막 그었는데 형태가 딱 이렇게 나오게 뭔가 그런 투시에 맞는 선이 나올 때까지 직선 연구를 많이 하는 게 팁이 아닌가?
음, 음, 음.
그래서 색이라든가 이런 거는 저도 아직 조언을 할 만한 레벨은 아닌 것 같고.
아, 네네. 음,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건 선이다. 직선 그것도 그 배경에서는.
그 선만으로 투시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그거는 이제 배경 할 줄 아는 거죠.
네. 음,
이제 그 단계까지 가는 것도 캐릭터가 한 뭐 2, 3년 걸려서 느는 것처럼 저는 배경도 똑같이
일단은, 예, 쉽죠. 음, 아,
음.
배경을 한 2, 3년 그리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외주일을 요즘에 그럼 받으시잖아요. 보통 어떤 경로를 통해서 연락이 오나요?
근데 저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아트스테이션이고, 그러니까 아까 포트폴리오 얘기를 한 것도, 그러니까 모든 일감은 포트폴리오를 보고 연락이 오는 거야.
아트스테이션. 네네.
그러니까 90%는 아트스테이션에서 연락이 오고, 그래서 제가 아트스테이션을 더 홍보를 하려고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걸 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좀 준비했던 그림들 아트스테이션에 한번 올리고, 이게 활동을 꾸준히 해줘야 돼요. 꾸준히 해줘야지 노출이 계속 반복해서 되는 거라서, 그것도 그림이 준비된다고 바로 올리진 않고 <laughs> 예를 들어서 이제 일이 좀 뜸해지는 시기에 한번 또 올려주면 또 그거 보고 또 연락이 오고, 약간 그렇게 하는 게 좀 좋은
음, 음, 음. 네네. 아, 그렇게 연락 오고.
이건 계획적이신 시구나.
흐름이긴 해요. 근데 그렇게 늘 그렇게 되진 않아요, 좀.
외국에서 연락이 주로 오나요? 아니면 한국 업체인가요?
지금은 거의 딱 반반이에요.
아,
요즘은 국내에는 거의 잘 없어요.
그럼 외국에서 그럼 영어로 이렇게
한 국내가 20, 30%, 해외가 한 70, 80%. 구글 번역기 너무 좋습니다.
번역을 하면 요즘에 좋죠.
구글 번역기로 다 웬만한 그 소통의 영어는 그렇게 수준 높은 영어는 아니라서, 웬만한 영어는 다 어려운 해석은 없어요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 또 다른 거 뭐 궁금한 거 있었나요?
다른 거요?
음.
갑자기 뜬금없이.
<laughs>
우선은 승희님께서 AD도 해보셨고 프리랜서로도 작업도 해보셨고 이 신입들한테 포폴에서는 이게 꼭 필요해.
네.
1년차 원화가들한텐 이런 포폴에서 이런 게 꼭 필요해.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원화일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일 뭐 있었던가요?
저도 생각해봤는데 딱 질문 들었을 때 생각나는 게 없었어요.
네, 네.
그래서 그런 거 말고 그러니까 원화 일이랑 관련 있는 걸로 대답하려고 <laughs> 생각하다 보니까.
뭐 귀신을 본다든지. 아, 아.